안녕하세요. 세차와 벵갈 고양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초량점 김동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작업도 많이 줄었고 경기도 나쁜 상태라서 해마다 모든 디테일링 샵이나 세차장 아니면 다른 자가 영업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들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코로나 다음에까지만 조금 그때도 매출이 2천 정도 떨어졌지요. 그리고 그 다음 코로나 시작될 때부터 매해 1,000만 원씩, 그리고 이제 대출만 8천만 원을 했은 상태입니다. 자, 힘은 없지만 그래도 오래도록 또 찾아주시는 단골 고객님과 또 우연이라도 처음 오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개업을 하지 않고 이제 6년차 들어갑니다. 자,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한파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주말까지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미 한 번은 저한테 직접 문의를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때도 이거는 새 차가 아닙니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해서 따로 이제 설명을 드렸다가 어제 차량 입고가 또 확인을 받으시고 어떻게 진행을 한다 설명을 듣고 오늘 2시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자, 산타페 CM 2005년식부터 또 9년식 구분되고 9년식부터 12년식 이렇게 또 페달 타입이 다르게 구형과 신형으로 뉴 산타페로 구분이 됩니다. 이 차는 2012년식이고 고객님의 아버님이 쭉 타셨어요. 11년 동안 순정 매트 그대로 사용하시고 문제는 차 안에서 흡연을 하셨다. 그리고 세차 관리는 전혀 안 된 차량이다. 자, 이런 극심 오염 차량은 실질적인 세차장에 가서도 답답한 걸 해결 못합니다. 아니면 에어컨 히터 사용 시에 썩은 냄새, 곰팡이 냄새가 나니까 에바클리닝만 해서 어떻게 될 것이다. 일단 그 사용할 때만 괜찮지만 차량 전체의 오염이나 담배 냄새 그리고 지저분한 부분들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면 돌려드릴게요. 자, 이 차가 그래도 많이 판매됐죠. 산타페 많이 판매됐었고, 이 차 디자인이 바뀔 때만 해도 그때 2007년도 3,000 몇백만원 바닐라 색깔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먼저 얼마나 관리 안 했냐 보면 정비는 받겠지만 관리를 안 한다. 자, 이런 거죠.
자, 저는 엔진룸 클리닝은 하지 않습니다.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는 그렇게 거품 도포하고 브러쉬질하고 하지는 않습니다. 약식으로만. 어차피 연식 있는 차들이 엔진룸이 깨끗해진다고 뭐 기분만 좋아진다 뿐이지 뭐 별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보일 때만 아 그냥 나쁘지 않구나 정도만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문제는 흡연 차량이죠. 흡연 차량에다가 세차 위생관리 소홀한 차량은 실내 클리닝을 받을 때도 레벨을 제일 최상위로 구분합니다. 최상위로. 자, 여기 순정 매트, 제가 순악질 매트라고 하는 겁니다. 예, 브러쉬라고 했고, 자, 견적에 포함해서 코일 매트를 주문했고, 여기 핸들 커버까지. 자, 핸들도 다 벗겨졌죠. 자, 이거 빠지지도 않습니다. 자, 빼지를 않아 가지고 빠지지도 않습니다. 자, 많이 사용하는 인조 가죽 시트는 보통 터집니다. 이런 거는 그냥 타셔도 괜찮고, 뭐 가벼운 카바 정도 씌워도 괜찮고, 문제는 차문을 열었을 때 이미 오염되어 있는 evaporator의 곰팡이가 너무 짙어 가지고 시동 걸고 1단만 켜도 냄새가 심하다는 점. 그리고 늘 설명하다시피 흡연 차량은 뭐 흡연한 흔적들이 여기저기 남아 있고, 운전석 뒤로가 문제죠. 이렇게 안전벨트 클리닝을 다 해야 되고, 자, 천장 클리닝을 다 해야 되고, 시트는 7인승이기 때문에 2열까지 탈착합니다. 3열에는 고객님도 모르셨는데 3열 7인승인지 사용을 안 해가지고 그냥 덮여 있는 상태. 그리고 보통 세차로 안 되는 차량의 특징들은 이런 겁니다. 이런 상태로 가서 스팀 세차를 맡긴다면 손을 안 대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걸 손대는 순간 다 튀어가지고 트렁크 안으로 들어가고, 이 부분을 일반적인 디테일링 가면 약제를 뿌리고 브러쉬로 하는데, 그 부분도 뭐 작업하는 공정이겠지만 저는 초강력 스팀으로 다 때려냅니다. 관리 안 된 차들은 전부 이래요, 차들이. 자, 이 부분만 봐도 이 차는 일반 세차를 못 받는 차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일반 세차나 기본 스팀 세차나 디테일링 쪽으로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런 차들이 차량 상태를 숨기고 그냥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로 일관하는 거죠. 일관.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예약 고객한테 시간적 피해가 가고 작업자인 저 입장에서도 작업 피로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일반으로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흡연을 최근까지도 했기 때문에 담배재가 이렇게 보이죠. 자, 담배를 피면서 자, control board, 조향장치, 기어 knob, 핸들 다 만진다. 엄청나게 오염되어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천장에도 지금은 영상상으로는 많이 지저분해 보이지 않지만 막상 클리닝을 하면 노란색 니코틴 물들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안전벨트는 대부분 운전석 쪽이나 보조석 안전벨트가 가장 더럽고, 그리고 사용하는 벨트는 모두 스팀 딥 클리닝을 합니다. 자, 이쪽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극심 오염의 흡연 차량이 아닌 것 같지만 세월의 흡연 오염은 어쨌든 밝혀집니다. 자, 이렇게 door trim 클리닝, 이게 토탈 스팀 딥 클리닝 패키지 극심 오염 차량 분류는 시트 탈착을 하고 먼저 천장 스팀 딥 클리닝, 그리고 안전벨트 클리닝, 그리고 바닥 반복해서 딥 클리닝. 어제 문제 있는 걸 발견한 게 이게 뭐예요 하니까 뭘 쏟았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보조석 쪽에 뭘 쏟았다. 그리고 토탈 스팀 딥 클리닝 패키지 들어올 때는 보관하신 짐은 그대로 가져오셔도 무관합니다. 자, 제가 옮겨 가지고 일을 할 거고, 여기에는 뭐예요 하니까 커피를 쏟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자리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린다는 점. 그리고 순정 매트는 오래 사용해서 아무리 깨끗이 해줘도 다음 세차 관리를 주기적으로 안 하면 다시 차 안에 냄새도 생기고 이거는 버립니다. 그리고 코일 매트 바꾸고 핸들 커버 바꾸고, 그리고 에바클리닝 기본이죠. 자, 스팀으로 송풍구에 쏘면 된다 안 된다? 자, 이쪽은 안 됩니다. 이쪽은 저도 쏘아봤고 라디오나 이런 전장 채널에 고장도 나봤고, 과도하게 많이 스팀이 들어가면 이쪽에 퓨즈 박스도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도 문제가 생기고, 여기 메인 그 자동 전자제어 확인하는 코드 커넥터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스팀이 너무 과도하게 들어가면 차에 문제가 생긴다. 하지만 오래된 차는 기본 스팀은 쏘아주고 깔끔하게 에어로 불어내서 안에가 습기가 남지 않게 하는 게 맞다. 이거는 detailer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정상적인 진공청소기, 습식으로 스팀으로 석션 해나는 청소기, 집수기, 자, 건테크 특수 세차 장비들을 사용해서 토탈 스팀 클리닝, 제가 늘 말씀드리는 특수 실내 클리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